아까 우리 주철현 의원님 질의한 내용 중에 이제 정부에서나 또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연구 보고서에 담긴 내용이나 공이 양곡관리법 개정안 내용을 충실히 담았다 이렇게 우리 장관께서 말씀하셨어요. 그중에 특히 어 실제 매입 요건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생산량, 하나는 가격이고, 생산량은 삼 내지 오 퍼센트 초과 생산되면 무조건 매입하는 매입 요건이 되는 것처럼 말씀하셨어요. 사실입니까?
사실상, 그러니까 무슨
아니, 사실상 실제 그러냐고요.
사실입니다.
사실이에요? 자, 잠깐만요.
그동안에 우리 경험으로 봤을 때,
아니, 잠깐만요. 우리 규정에 삼 내지 오 퍼센트 초과 생산량 요건이 아니면 장관직 사퇴하겠습니까?
아니, 제가 말씀, 아니, 아니, 저도 말씀을 한 다음에 결정하세요.
아니, 말씀을 그렇게 하셨으니까. 네네. 그렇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당초안이 삼 퍼센트였고 수정안이 삼 내지 오 퍼센트잖아요.
오 퍼센트 했어요. 그 생, 생산,
그 다음에 삼 내지 오 퍼센트가 생산이 돼, 초과 생산이 돼서 가격 하락이 예상되면 격리가 되는 거죠.
예. 아니, 그, 아니, 그러니까, 아, 아까 말씀하실 때, 아니, 그게 그 얘기야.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 얘기예요. 제가 확실하다는 얘기죠.
아니, 속기록을 보세요. 그, 그게 두 가지 요건인데, 하나, and가 아니고, or라고 그랬어요.
아니, 그게 그 얘기라니까요. 음.
아까 생산량이 삼 내지 오 퍼센트가 증산되면 개입해야 되고, 또 가격이 오 내지 팔 퍼센트 하락하면 무조건 개입한다.
그게 현실,
그게 두 가지 요건 and가 아니고 하나만 요건 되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그게 맞냐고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게 사실이 아니면, 규정이 그게 아니면 사퇴하시겠습니까?
왜냐하면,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내가 규정을 알고 계시냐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규정 제가 달달 외우고 있잖아요. 규정을 해석하는 거잖아요.
아니, 해석한 규정을 내가 여쭤보는 거니까 장관이 양곡관리법 개정안에 대해서 얼마만큼 책임있게 보고 인지하고, 예를 들어서 대국민 담화문을 조율했고 제이요구를 조율했는지 이게 기초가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걸 확인하고자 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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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맞습니까? 그 내용이 사실이 아니면 책임지겠습니까?
당연히 책임져야죠.
오케이. 우리 위원장님 확인하셨죠? 책임진다고 그랬습니다. 규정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니, 제가 달달 외우고 있잖아요.
아, 달달 외우는데 제가 읽어드릴게. 미국의 과잉 생산 등으로 초과 생산량이 생산량 또는 예상 생산량의 백, 백분의 삼 이상, 백분의 오 이하의 범위에서 농림축산식품부령으로 정하는 기준이, 기준 이상이 되어 미국 가격이 급격하게 하락하거나 하락이 예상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삼 내지 오 퍼센트가 초과되면 당연히 하락이 돼요.
아이, 그건 말, 말을 돌리, 돌리지 말고요.
당연히 하락이 되죠.
규정이 이렇게 안 돼 있기 때문에 책임지시기 바랍니다.
법안 내용도 모르고 장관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자, 질의 진행.
그러고 무슨 대통령한테 거부권 행사를 건의해요?
법안 내용을 왜 모릅니까? 그 의미까지 다 알고 있잖아요.
모르잖아요, 지금. 아, 무슨 소리 하고 있어요? 법안 내용을 모르고 계시면서.
그 다음에 자, 책임지기로 하셨으니까 책임질 걸로 보고요.
앤드 앤드.